항상 임산부를 다뤘던 것 같아요. 2005년도부터 해서 지금까지 임산부 지도자 과정을 계속 2m 되고, 자, 팔을 위로 올려서 한쪽 다리는 살짝 이렇게 고정을 해서 어깨만 열어주거나 무릎을 열어줬어요.
발을 앞에 두고 뒷발을 가장 편한 곳으로 두시라고 해주세요. 흐름이 편안하게 가게끔 내가 정렬을 굉장히 자세 잘 잡으셨어요. 척추도 펴서 있고 소화 안 돼요. 여기가 메스꺼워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도 열게 하고 여기도 쉬게 해주고.
여러분들의 삶이 단순하면서도 편안함이 있는, 고상함이 있는 임산부 지도자로 거듭나시기를 아주 간곡하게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가슴 사이에 손을 모아주시고 심장 가까이. 정말 한 달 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임신 31주 차인데 저한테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마 선생님하고 시마 선생님이 같이 가르쳐 주셨는데 끝까지 저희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 <laughs> 내가 포기하지 않는 한 끝까지 잘 가르쳐 주시겠다는 그 의지가, 그 가르침이 너무 감동받았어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나한테 새로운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고 같이 하는 우리 젊은 처자들과 우마쌤, 시마쌤 모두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는.
임산부분들이 몸과 마음의 변화를 계속 겪으면서 엄마가 되는 과정들을 겪어 나가신다라는 그런 얘기들에 더 섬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요가 강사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너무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저는 좀 좋았어요. 올라오는 과정이 너무 멀어서 좀 힘들었는데 하고 나면 오히려 기운이 나서 내려갔어요. 역시 오길 잘했다. <laughs> 나마스테.
알겠습니다. 다른 데서도 이제 임산부 과정 많이 하잖아요.
그죠.
시바난다라는 전통 요가 안에서 임산부 과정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굉장히 저도 궁금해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꼭 한 번은 수업을 하고 있는 요가 강사라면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마 선생님, 시마 선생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너무 감사해요. 어떡해.